오늘 일꾼 두 명이 온다고 해서 예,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어, 결국에는 안 왔습니다. 오후 한 시쯤 돼가지고 연락이 왔더라고요. 예, 그때 일어났다. 지금 가도 되겠냐. 예, 그래서 오지 말라고 했고요. 내일 오라고 했고, 어, 일꾼을 두 명을 불렀는데, 예전에 저기 저 정화조 공사할 때 덤 큰오빠랑 같이 일했던 일꾼이 있어요. 어, 그 친구가 이제 와서 하겠다는 건데, 어, 본인이 혼자 할 수 있다. 예, 대신에 자기한테 이제 삼십만 깁을 달라. 원래는 지금 그 그냥 일, 일용직, 예, 하루 평균 일당이 한 이십만 깁 정도 합니다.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본인한테 삼십만 깁을 주면 뭐 혼자 와서 이거를 하루 안에 다 끝내겠다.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아무튼 뭐 알겠다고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결국엔 안 왔죠. 그래서 오늘 공사를 못 했고요. 내일 온다고 했으니까 내일 하면 될 것 같고, 요거 이제 제가 할 때 원래 여기까지 하려고 했다가, 예, 요 기둥까지거든요. 여기까지 하려고 했다가 이게 이제 너무 커서 버거워서 이걸 요만큼 줄인 거예요. 뭐 물론 그냥 막 줄인 건 아니고 이제 나무가 짧아서 연장해서 붙이는 게 좀 어려워 가지고 포기를 하고 요렇게 이제 좁혀 놨었는데, 어쨌든 이제 사람을 써서 할 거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<laughs> 아까운 거죠. 예, 너무 아깝다, 너무 좁다, 요런 생각이 좀 강해 가지고 요 거푸집을 떼서, 예, 다시 원래 하려고 했던 요 뒤로 좀 밀어 놓고, 예, 그리고 나서 내일 그 친구가 오면 작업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 거푸집을 좀 분해해서 뒤로 좀 당겨 놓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휴, 뭔 개미가 이렇게. 네? 아무튼 뭐 기준점은 지금 시멘트 블럭이 꺾여 있는, 예, 저기로 잡으면 될 것 같고, 어, 나머지는, 예, 내일 그 일꾼분 오시면 같이 해가지고 라인 잡고, 어, 높이도 얘랑 똑같이 해서 이렇게 하는 걸로. 지금 저기 가운데 블럭 세 개가 너무 높죠? 쟤네들을 좀 낮춰 놓긴 해야 될 것 같죠?
아이, 됐어 됐어 됐지 뭐. 그래도 좀 많이 괜찮아졌죠? 아무튼 오늘은 일단 요렇게 두고, 예, 내일 일꾼이 아침에 일찍 올 테니까 예, 같이 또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내일 이거 빨리 끝내고 저쪽에 지금 콘크리트 깨놓은 거 저거 퍼달라고 해야 되거든요. 저게 엄청 노동이라 이걸 제가 빨리 해놓고 내일 최대한 빨리 이걸 끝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냥 빨리빨리 해버려야지 이거. 할 게 많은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요거 이제 나머지는 내일 일꾼 오면 시킬게요. 본인이 삼십만 깁을 원했고 그만큼 일을 많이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오는 거니까 돈 더 주고 최대한 저희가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. 하루 해보고 뭐 추가적으로 할 게 많으면 뭐 하루 더 부르던가 그렇게 하면 되니까. 아무튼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거 뭐 하루라도 삽을 안 잡으면 불안해가지고 이거 뭐. 아무튼 오늘은 뭐 약간의 확장을 했고, 예, 일꾼이 왜 안 왔는지 설명드렸고요. 짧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내일 또 일꾼이 오면, 예, 열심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만나요. 오늘 또 바이바이.